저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써 오늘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찬송가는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피아노 소리 좀 줄여줄 수 있나요? 피아노 소리 좀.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다 찾으셨으면 저희 큰 목소리로 합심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들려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주간 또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말씀을 통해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고 또 기도를 통해 새 힘을 주시옵소서. 모든 맡기신 사명과 사역들 저희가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오늘 하루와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 칠판 옮기는 걸 저도 까먹어서, 아니요, 안 옮기셔도 됩니다. <laughs> 없이 그냥 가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오대 제사의 말씀의 두 번째 제사인 소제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이 소제를 어, 사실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사용하시기 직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 그래서 이 소제는 번제만큼이나 또 중요한 것이 소제인데, 이 소제는 깨어짐의 제사, 성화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번제에서는 우리가 양이나 염소를 죽여서 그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원죄가 해결되는 제사라면, 이 소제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아, 우리의 독립된 생각과 감정과 뜻을 반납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의 가장 탁월한 방법이 바로 영적 멘토를 통해 우리에게 순종을 시키시는 신앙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단계에 들어갈 때에는 어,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이 맷돌에 갈리느냐, 순종을 하느냐, 아니면 순종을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성숙이, 이 성장이 판가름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목사님의 그 어떤 순종의 말씀에 대하여서도 두 손 들고 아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이, 어, 두 번째, 이 소제에 관해서 항상 목사님들께서 강조하시는 게 바로 맷돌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소제를 거칠 때 하나님은 목사님을 통해서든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지 나의 환경을 통해서든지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들을 주세요. 그리고 이걸 재미있게 표현한 게 바로 무슨 돌이라고요? 맷돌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정말 힘든 마음을 주는 어떤 사람이든 환경이든 어떤 말씀이든 그 맷돌이 나에게 붙었을 때 내가 그냥 포기하고 그냥 신앙의 길을 뒤돌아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 맷돌 앞에 내가 완전히 바싹 갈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 어떤 사람은 딱 맷돌을 마주했을 때 이 맷돌을 이길 생각, 내가 바싹 갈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뒤돌아서 포기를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우리는 꼭 포기하지 마시고 어차피 거쳐야 하는 이 맷돌의 시간을 우리는 온전히 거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도 어 최근에 하나의 간증거리가 있는데 어 사실 소제라는 것은 우리가 많은 것을 통과했다고 해도 하나님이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계속 우리의 자아를 해결하고 갈리고 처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최근에 이제 요셉 학교를 하면서 제 안에 발견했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어 제가 또 타협하지 않으시는 부모님을 통해 양육이 되었기 때문에 제 속에도 타협하지 않는 어떤 성격이 생겼어요. 좋은 성격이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영혼들을 바라볼 때, 아, 어차피 이 사람이 순종하기를 선택하는 건 저 사람의 몫이야. 그러니까 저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가서 어, 막 이렇게 칭찬하고 도와주고 말로 이렇게 샤샤 해도 저 사람은 바뀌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이 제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굳이 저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면 제가 가서 막 이렇게 순종하게끔 내가 가서 막 이렇게 더 노력하고 이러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요셉 학교를 하면서 제 안에 그런 성격이 있던 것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김은아 목사님이 이제 그런 부분은 그런 사람이 이제 학교 안에 있다고 해도 네가 가서 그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그런 성격을 이제는 업그레이드 시켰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것이 제 안에 나는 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이런 두려움의 생각을 사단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을 하기 전에 사실 새로운 일을 또 시작할 때 어, 사단이 항상 우리에게 주는 독립된 생각은 너는 못해. 그건 너의 생각이 아니야. 그건 너의 성격이 아니야. 너는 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주거든요. 그런데 정말 감사한 건 이미 소제로 갈려본 내공이 <laughs> 쌓여 있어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아, 내 속에 그 성격, 나는 그게 내 것인 줄 알았지만 내 것이 아니었구나. 내가 사실은 더 영혼들을 위해서는 이게 고쳐져야 되는 부분이구나. 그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하시면서 바로 순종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바로 순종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몇 시간 만에 순종을 하는 그 모습을 통해 저도 진짜 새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시작, 사역을 할 때나 우리가 또 무언가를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목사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일을 시키실 때 때로는 사단이 그건 너의 것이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지만 우리는 모든 것, 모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소제는 결국 맷돌의 역사가 통과가 되어야 하는데 이 맷돌에는 하나님이 어, 이기실까요? 내가 이길까요?
하나님이 <laughs> 거기 계세요. 그래서 언젠가는 반드시 나의 독립된 생각, 나의 걱정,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을 하나님은 전부 다 맷돌에 갈아버리세요. 네 갈리는 게 방금 제가 간증한 것처럼 진짜 한 시간 만에 갈리는 사람이 있고, 이것이 일 주가 가고 이 주가 가고 삼 주가 가고 일 년이 가고 몇 년이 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맷돌 앞에 나에게 닥친 어떤 문제나 걱정이나 또 하나님의 말씀이나 이 모든 것 앞에 그 자리에서 나의 생각을 전부 다 갈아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어, 진짜 이 맷돌, 저도 이번에 겪으면서 깨달은 것은 우리가 어, 새로운 일을 또 시작하거나 또 내 안에 어떤 어려운 문제, 어떤 생각의 걱정의 문제가 틈탔을 때 이 맷돌을 통과하는 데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더라고요. 우리가 오직 성령님, 제가 이 사단의 거짓말을 이길 수 있도록, 제가 이 맷돌에 나의 생각을 갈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님이 주시는 응답은, 그래, 네가 못한다는 생각, 어, 저건 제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저런 성격은 제 성격이 아니에요. 이런 모든 거짓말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맷돌에 갈리는 거는 내가 이성적으로 계산을 하고 내가 뭔가 생각을 해서 갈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몸을 맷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던져버려야 돼요. 그래서 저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찾아가서 적극적으로 말해라. 어, 네가 더욱더 영혼을 위해서 너의 옛날 된 그런 성격을 이젠 업그레이드 시켜라. 딱 그 순종의 말씀을 주셨을 때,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계산하지 않았어요. 그냥 아멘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뭘 했다고요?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맷돌의 이 역사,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그 즉각 우리가 우리의 몸을 던져서 순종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맷돌 앞에는 어떤 계산이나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그냥 이 곡식을 맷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집어 던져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올 한 해 또 저희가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고 또 저희 앞에 또 새로운 어떤 도전들이 놓일 때 반드시 이 맷돌의 역사를 우리가 통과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맷돌 앞에 놓였을 때 저희가 뒤돌아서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올 것이 왔구나. 할렐루야. 이젠 내가 갈려야 할 시간이 왔구나. 그래서 신앙의 내공은 내가 갈리는 데에서 내공이 오더라고요.
누가 나한테 신앙생활 잘한다고 칭찬하는 데서 신앙의 힘이 오는 게 아니라 모든 이 근육, 신앙의 근육질, 내가 어떤 역경을 만날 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근육, 내가 어떤 문제를 직면했을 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 창의력, 이런 모든 신앙의 내공은 내가 맷돌에서 갈려봐야 내공이 쌓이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신앙에 저희가 에스오티 자격증 교육받을 때도 어, 모든 위대함이 준비되는 시간에 남들 앞에서 내가 뭐 찬양인도라고 내가 칭찬받고 말씀 전하고 여기에서 신앙의 내공이 오는 게 아니라 신앙의 내공은 옷방 안에서, 지하 감옥 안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준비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보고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그 뜻은 무엇이다? 우리의 신앙의 내공은 부활의 신앙에서 우리의 내공과 근육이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힘들고 내가 순종하기 힘들고 사단이 나를 공격하는 그런 와중에 내가 그것을 말씀과 믿음과 기도와 성령으로 하나하나씩 이겨내는 그 시간들 가운데 내 속에 보이지 않는 내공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계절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다 도찐 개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순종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 하나하나를 성실하게 믿음으로 달려나가고 기쁨으로 성령으로 맷돌 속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갈 때 우리가 놀랍게 성장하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희 오늘 마지막 찬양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오백사십 장 고백하고 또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아멘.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제 마지막 천천히 고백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 기도할 때에 우리가 통과하는 이 맷돌의 역사, 소제의 이 제사 역시도 절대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성령의 힘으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에 우리 앞에 직면한 모든 순종의 제목, 또 훈련의 시간들 가운데에 하나님, 나의 생각과 독립된 자아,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는 것이 아닌 그 모든 열매를 맷돌 안에 우리가 믿음으로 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생각을 주님께 반납합니다. 사단이 주는 모든 생각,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닌 줄 이 시간 제가 믿습니다. 오직 성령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하는 이 성화의 시간이 내 심령 가운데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 나의 영혼을 깨끗하게 주님께서 씻겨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저희 기도할 때 첫 번째는 그 모든 길을 보여주신 어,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의 사역과 또 이번 한 주간 또 모든 애국의 사역을 하실 때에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양, 어, 또 우리의 영적 멘토 목사님들 양준호 목사님과 김은하 목사님 또 모든 청교도 목사님들 어, 이번 한 주간 사역하실 때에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한국 교회 또 모든 대한민국의 신학교들 반드시 주님께서 회복시키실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 사역을 위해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준비시켜 주시고 오로지 말씀과 성령, 복음과 성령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주여 삼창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